동대문앨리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꼼지락 키트 난이도 합 봄이 왔나 봄 keyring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. 자, 그럼 시작! 체인에 ip사귀 두 개를 연결해 줄 거예요. 먼저 사용할 체인을 일곱 칸만 니퍼로 똑 잘라주세요. 오링 반지 장착. 일 호 오링을 평집게로 잡고 틈 옆을 오링 반지에 넣고 옆으로 쓱 밀어서 링을 열어주세요. 열린 링에 아이보리 잎 넣고 체인 끝에 걸고 오링을 닫아주세요. 오링 하나 더 열고 초록잎 걸고 체인 세 번째 칸에 걸고 오링을 닫아주세요. 다음 오 호 오링 열어주시고 꽃에 걸고 아까 만들어둔 ip사귀 체인 걸고 keyring 꼬리에 걸어서 닫아주세요. 이제 마지막 사 호 오링 열고 나비 배경에 걸고 keyring에 걸고 오링을 닫아주세요. 짠! 완성!